그러니까 지금 아까 물방울은 햇빛이, 즉 광선이 어디로 들어가면은 어떤 각도로 딱 꺾여 나온다는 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게 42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면은 태양의 반대편이 중심이 되는 건데, 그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42도에서 나한테 빛을 계속 보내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원이나 실제로 완벽한 원의 형상을 보이는 건데, 옆면으로 들어가서 아래로 나오는 무지개가 있는데 얘네는 평을 기준으로 해서 약간 위쪽에 이렇게 보이는데 그것도 띠의 형태로 보입니다. 한림대학교에서 한 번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점심을 먹고 나오는데 하늘은 굉장히 맑고 소나기도 내리지 않았는데 무지개 띠가 가로 방향으로 쫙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수평호라고 하는데 수평호 현상을 보고 나서 사진으로 막 찍었던 적이 있었고요. 물방울은 원의 형상의 무지개를 만들지만 얼음 빙정 같은 경우에는 이런 수평 형태의 무지개의 띠를 만들기도 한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